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창군의 소식을 발빠르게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평창군정방송입니다. 주간 평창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저와 함께 평창 속으로 빠져보시죠. 첫 번째 시간은 유용한 정보를 알려주는 알림정보통 시간입니다. 다가오는 추석, 치솟는 물가에 장보기가 겁난다면 이 내용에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저렴한 가격에 싱싱한 농수산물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가파르게 오르는 농산물 가격에 장보기 어려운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추석을 앞두고 제수용품 저렴하게 장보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전통시장에서 장을 보면 대형마트보다 훨씬 저렴한데요. 게다가 온누리 상품권을 이용하면 10% 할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온누리 상품권은 평창 5대 전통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전통시장 전용 상품권입니다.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 스티커가 있는 곳이면 이용 가능합니다.
전통시장뿐만 아니라 평창 전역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이 있습니다. 바로 평창사랑 상품권인데요. 자세한 이야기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평창군청 경제과 경제정책팀장 김진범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평창사랑 상품권, 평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인 건 같은데요. 어떤 건지 자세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평창사랑 상품권은 지역자금의 역외 유출을 방지하여 지역경제 선순환을 유도시키며 지역 내 소비 진작을 위해 올해 7월부터 140억의 규모로 발행하였습니다. 현재 할인율은 10%이며 선할인 방식으로 상품권 10만 원을 구매할 때 현금 9만 원을 지불하는 방식입니다. 상품권은 주류 및 모바일, 카드 세 가지 방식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품권의 종류는 두 가지이며 일반 상품권과 정책 상품권이 있습니다. 일반 상품권은 모든 국민이 구매하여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이며 정책 상품권은 농업인 수당 등 각종 수당으로 지급되는 상품권입니다.
네, 평창사랑 상품권 10%나 할인받아서 구매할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어디에서 구매를 할 수 있고 또 어떻게 이용하면 될까요?
네, 먼저 주류형 상품권의 경우에는 관내 금융기관인 농협, 축협, 원예농협, 새마을금고, 신협 등 30개소의 판매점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으며 모바일은 착 앱을 다운받아 충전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카드 발급은 앞서 말씀드린 관내 금융기관과 착 앱을 통하여 충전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구매한 상품권 그럼 어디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네, 평창사랑 상품권 가맹점은 현재 1,100여 개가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 가맹점은 모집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가맹점은 일반 가맹점과 정책 가맹점 두 종류가 있습니다. 연 매출 30억 원 이상인 하나로마트 등은 정책 가맹점으로 정책 상품권만 사용 가능하고 일반 가맹점에서는 일반 상품권과 정책 상품권 둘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맹점 확인은 평창군 홈페이지와 착 앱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통시장에서는 온누리 상품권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 많이 구매하시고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평창 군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평창사랑 상품권 구매 한도는 매월 1인당 50만 원이지만 민족대 명절을 앞둔 9월은 지역 상품권 활성화를 위하여 100만 원까지 구매 한도 확대를 하는 이벤트 중입니다. 평창사랑 상품권을 이용하여 10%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하시고 풍성하고 따뜻한 명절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창사랑 상품권
구매하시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다음은 한 주간의 평창군의 소식을 전하는 HAPPY700 뉴스입니다. 고향 이야기가 제24회 사회복지의 날 유공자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제24회 사회복지의 날을 맞아 진행된 유공자 보건복지부 장관상은 봉사활동과 나눔에 참여해온 개인 또는 단체의 공로를 인정하고 감사의 의미를 전하기 위해 수여됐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대관령면 고향이야기 대표 이준호 씨가 선정됐습니다. 이준호 씨는 2011년부터 부친과 함께한 저소득 가정 쌀 후원을 시작으로 2014년부터는 매월 정기적으로 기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기부한 쌀의 양만 9,520kg에 달합니다. 이준호 씨가 보여준 봉사와 헌신은 강원도와 대관령면 지역사회에 대한 뛰어난 본보기가 되어 앞으로도 지역사회에 큰 영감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12일 우리 군에서는 2023 HAPPY700배 강원특별자치도 파크골프 대회가 열렸습니다. 평창군 파크골프협회가 주최 주관한 이번 대회에는 대화 파크골프장에서 진행됐으며 선수 220명과 심판 23명, 임원 및 진행요원 등 총 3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개인전으로 진행됐으며 평창군에서는 26명의 선수가 참석해 그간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이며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 이날 참석한 선수들은 평창군의 청정한 날씨 아래 경기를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지역 스포츠의 열정과 활기를 느낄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평창 한우마을 영농조합법인은 지난 13일 저소득 취약계층을 위한 한우곰탕 600세트를 기탁했습니다. 평창 한우마을 영농조합법인은 매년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후원하며 지역사회 나눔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지난 13일에는 평창군청을 방문해 한우곰탕 600세트를 기탁했습니다. 기탁된 물품은 평창군 사회복지협의회를 통해 지역 내 저소득 취약계층 600가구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평창 한우마을 영농조합법인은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이 행복한 추석 명절을 보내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기탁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지역과 상생하며 함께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건전하고 안전한 근무 환경을 위해 공무직 및 기간제 근로자 100여 명을 대상으로 직장 내 괴롭힘 예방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3일 평창군 문화예술회관에서 실시된 이번 교육은 근로기준법과 평창군 취업규칙에 따라 마련됐습니다. 교육 내용은 다양한 갑질과 직장 내 괴롭힘 사례, 갑질 근절에 대한 공감대 형성, 인식 개선을 통한 수평적인 직장 분위기 조성, 상호 존중 문화 확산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군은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해 피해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속적인 예방교육을 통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직장 문화를 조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15일 군청 소회의실에서 2023 제3차 평창장학회 이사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이사회에는 2023년 2차 평창장학회 장학생 선발 계획안을 심의 의결하고 평창장학회의 운영과 발전 방안에 대한 토의를 진행했습니다. 2023년 2차 장학생 선발 예정 인원은 대학생 500명이며 총 11억 5천만 원 규모로 선발할 예정입니다. 또한 지난 1차 장학생 선발과 마찬가지로 평창장학회 장학금 신청을 위해서는 국가장학금 신청이 선행돼야 합니다. 평창장학회는 지역의 인재들에게 더 효율적이고 많은 혜택이 갈 수 있도록 이사회 임원들과 함께 더욱 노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전통문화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축제, 제4회 평창 농악축제가 9월 15일부터 18일까지 3일간 개최됩니다. 화려한 농악 공연과 가을의 낭만을 즐길 수 있는 축제장 현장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농악대가 등장합니다. 꽹과리 장단에 맞춰 거리를 걸어가는 농악대. 지켜보는 내내 어깨춤을 추게 만드는데요. 평창 농악축제는 전국의 유명 민속예술 공연을 통해 관광객으로 하여금 전통문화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느끼게 해주는 축제입니다. 민속체험을 통해 평상시 경험하지 못했던 독특한 경험을 할 수 있는데요. 또 한반도 평화를 염원하고 전통문화예술의 전승과 발전을 위해 시작된 축제입니다. 특히 평창은 농악에 기반한 전통놀이와 4개의 지방 무형문화재를 보유하고 있는 농악의 고장으로 전 세계인들에게 멋스러운 장단을 선보이며 깊은 인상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평창 농악축제가 벌써 3회를 맞이했습니다. 올해는 또 특별히 거리 퍼레이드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축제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러 갈까요? Go go!
거리 공연 외에도 다양한 체험 부스와 먹거리 부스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의 추억과 열정을 느낄 수 있는 전시장까지.
오늘 하신 체험이 혹시 뭔가요?
이게 받침대인데 그림도 좋고 너무 멋있어요. 축제니까 일단 농악을 구경하러 해야 되겠죠?
올해 3회 이제 농악축제인데요. 2회부터 저희 평창군 장학회에 이제 장학금을 모아서 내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이어서 이제 올해 3회도 저도 이어서 장학금 내려고 이제 하고 있고요. 내년까지 더 모아서 평창 장학금에 더 힘이 될 수 있는 용평청년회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드디어 축제의 흥을 북돋아줄 개막식이 시작됐습니다. 농악이 이렇게나 흥이 나다니 정말 신기했는데요. 축제 내내 모든 사람들이 사물놀이에 흠뻑 빠진 모습이었습니다.
여기 많이 와봤어요?
지금까지 3번 했는데 3번 다 와봤어요.
그러면 여기 오니까 소감이 어때요?
농악도 볼 수 있고 먹거리도 많아서 친구들이랑 놀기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지역 축제에 와서 되게 뜻깊은 것 같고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저희 여기 와서 봉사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희 경기장 와서 열심히 응원해 주세요.
아, 예. 여기 용평면에 이렇게 큰 축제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이 평창 군민을 대표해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예.
평창 중리농악 화이팅!
전국 농악 초청 공연, 관내 농악 공연, 퓨전 국악 공연 등 많은 프로그램으로 평창 농악축제의 다채로운 매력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번 평창 농악축제를 통해 많은 이들로부터 더욱 사랑받고 우리의 전통 민속예술이 더욱 빛나기를 바라봅니다. 전통이 살아 숨쉬는 평창의 가락과 소리, 전 세계인의 가슴을 울린 우리의 전통 농악이 앞으로도 쭉 계승 발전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차가운 공기에 일교차가 커지는 가을입니다. 분주하지만 잠시나마 가을의 정취를 만끽하시면서 풍요로운 한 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서 문을 열어봐. 네가 꿈꿀 수 있게 느껴봐 심장을 멈출 수 없는 떨림을 너의 소리를 들어봐. 흔들리지 않는 너의 다짐을 우리의 열정을 두려워하지 마 망설이지도 마 달려가 모두 너의 것으로 만들어 보여주는 거야 흘려온 땀의 결실을. Let's fly higher like a stars 저 태양보다 더 높은 곳에 Go together shine forever 함께할 때 빛나는 우리.
모두를 위한 살림수도 평창. 평창이 두 팔 벌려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